안녕하세요. 엔트윅 대표 정재준입니다. 엔트윅은 제3의 신약이라 일컫는 비침습 전자약 전문기업입니다. 전자약이란 용어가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약물 치료는 인체 내에서 화학적 반응을 통해 병증을 치료하다 보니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에 반해 전자약은 인체 외부에서 병증 부분에 전기나 빛과 같은 비침습 물리 자극을 이용하여 안전하고 효과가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비침습 관절 통증 완화 전자약에 대해 사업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상품명은 아스론펄스인데 레이저와 맥동 전자기장 그리고 EMS 기술을 적용한 의료기기 3등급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은 관절 통증 완화에 적용되는 전자약입니다. 그래서 무릎이나 어깨, 엘보우, 손목 등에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시작을 하게끔 되면 이 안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맥동 전자기장이 병증을 완화하고 치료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또한 그 맥동 전자기장과 이러한 그 레이저를 통해서 병증을 치료하는 관절 통증 완화 전자약입니다. 올해 CES 2025에서 디지털 헬스 분야에서 혁신상을 받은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동안 고생을 보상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작년에는 독일 이파쇼와 메디카라는 국제의료기기 전시회에 참가하였고요. 올해는 미국 CES 전시회에 참가해서 유럽 및 미주 지역 소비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유럽과 미주 지역 다수의 바이어들과 NDA 및 MOU를 체결하였고 수출 관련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스론펄스 의료기기 버전과 함께 웰니스 버전 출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소셜 펀딩 사이트인 와디즈를 통해서 선보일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병에 대한 진단과 치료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스마트 전자약을 출시해서 아프지 않는 세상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